안녕하세요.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유튜브팀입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다들 비를 피해 잘 지내고 계신가요? 외출하실 때 꼭 우산을 챙기셔서 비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바로 약물 중독입니다. 그럼 빠르게 살펴볼까요? 먼저 목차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 약물 중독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고 원인과 중독의 원인, 약물 중독 증상에 이어 약물 복용의 건강 폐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에 더하여 연령층별 약물이 미치는 영향과 진단 및 치료, 마지막으로 인사까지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약물 중독의 정의입니다. 약물 중독이란 고의 혹은 실수로 치료적 약물을 과량 복용하여 약물이 나타내는 치료적 효과 외에 독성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으로 예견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학령기 이전의 소아에서는 치료적 약물이 아닌 가정 내 비누와 화장품과 같은 물질에 실수로 노출되는 무독성 노출 혹은 복용이 가장 흔하며, 이 경우 대부분 별다른 처치 없이 관찰할 수 있는 안전한 경우입니다. 청소년기 이상의 연령에서 발생하는 약물 중독은 대부분 자살을 시도하는 등의 의도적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약물 중독은 자살 발생률이 높은 청소년기와 노년기에서 그 빈도가 높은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독의 원인입니다. 중독의 원인은 약물 남용의 문제로 한 가지 원인으로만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원인은 개인마다 다르며 일반적인 경우를 벗어나는 예외적인 상황도 존재합니다. 이때 약물 남용이란 신체적 원인, 심리적 요인, 사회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원인 중 첫 번째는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대부분의 남용 약물은 강력한 쾌락을 느끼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나쁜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함입니다. 스트레스는 약물 사용을 시작하게 하며 지속적으로 사용할 시 중독이 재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운동, 업무 수행 능력을 증가시켜야 하는 압박감에 시달리면서 약물 복용을 시작하여 지속적으로 남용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호기심과 함께 사춘기 청소년들의 경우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서 약물 남용에 매우 취약하다는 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생물학적 원인과 더불어 심리적, 사회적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생물학적 원인으로는 유전적 요인이 약물 남용에 쉽게 빠져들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약물을 처음 사용했을 때 다른 사람에 비해 강한 쾌감을 느끼거나 불안, 우울, 긴장 등의 부정적 감정이 크게 줄어든 것을 느꼈다면 이러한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약물 남용에 취약한 특징을 타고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심리적 원인으로 최근에는 개인적 결함을 해소하기 위해 약물을 사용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약물을 사용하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고통스러운 감정을 해소할 능력이나 신체적, 사회적, 직업적으로 자신의 결함을 극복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 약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사회적 원인으로는 약물 사용에 대한 사회적 태도, 해악에 대한 인식도, 동료들의 반응, 법률, 도덕 수준, 약물의 가격, 입수 가능성 등의 사회적 요인이 약물 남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다음은 중독의 원리입니다. 중독은 음식물, 물, 성욕, 양육과 같은 자연보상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종을 번성하고 양육할 때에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하며 이러한 즐거운 감정은 행동을 강화함으로 반복됩니다. 우리의 뇌에는 이러한 보상행동을 담당하는 보상회로가 있으며 보상 자극을 받으면 이 보상회로가 활성화되어 도파민이 분비가 됩니다. 도파민은 운동신경, 정서, 동기부여, 보상 및 감정조절 등에 관여하는 신경전달 물질로 자연보상 행동을 하면 도파민의 분비가 증가되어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약을 주사하면 마약 성분은 혈류를 타고 뇌에 전달되어 측좌핵을 자극, 측좌핵에서는 엄청난 양의 도파민이 분비가 되어 뇌 전체에 영향을 미치며 과다한 도파민 분출로 극단적인 쾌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일반 보상과 약물 보상의 차이는 누군가가 우리 귀에 귓속말을 하는 것과 마이크를 대고 소리치는 차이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라디오 소리가 너무 크면 볼륨을 낮추는 것처럼 뇌는 너무 많은 도파민이 분비되면 도파민을 적게 생산하거나 신호를 받는 도파민 수용체의 수를 줄임으로써 압도적으로 증가된 도파민을 조절합니다. 다음은 약물 중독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질 급성 중독으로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중독이란 의학적으로는 의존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에 반하여 의학적인 중독 상태란 섭취된 물질에 의해 그 물질이 갖는 고유한 증상을 급성적으로 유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암페타민이나 코카인 중독 상태에서 개인은 맥이 빨라지고 동공이 확대되며 혈압이 오르고 진땀이 나거나 몸이 춥게 느껴지는 등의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물질 관련 및 중독장애입니다. 이는 물질 관련 및 중독장애에는 물질 남용과 의존이 모두 포함됩니다. 물질 남용이란 자신이 살고 있는 문화권 내에서 인정되는 의료 목적 이외의 물질을 사용하거나 사회적 규범을 벗어나는 형태로 물질 스스로를 투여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공부하는 학생이 잠을 쫓기 위해 각성제를 사용하거나 친구의 압력이나 분위기에 휩쓸려 본드 흡입 등이 이에 해당하며, 즉 그 물질 사용이 궁극적으로 해로운 것임을 알고 있음에도 비의료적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어서 또 다른 증상으로는 내성과 금단 증상, 강박적 사용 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내성이란 약물 사용을 반복할 경우 약물에 의한 신체적 반응의 정도가 점차 약해져서 원래의 용량보다 더 많은 용량을 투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담배의 경우 대부분 독성 용량 이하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아 내성이 심하지 않은 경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금단 증상이란 약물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던 사람이 갑자기 투여를 중단하거나 용량을 줄였을 때 신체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불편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단 증상은 사용하는 약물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나 대부분 불쾌한 느낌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마지막 강박적 사용이란 그 물질에 문제가 있음을 알면서도 사용을 중단할 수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소주 반병만 먹을 예정이었는데 결국 취한 상태까지 술을 마신다거나 하루 5개비로 흡연량을 정했지만 원래의 목표를 초과하여 흡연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약물 중독의 종류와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편류 약물로 화끈거리는 느낌, 짧은 기간 동안의 쾌감, 이완, 만족감, 성적 절정감 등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느낌은 초기에만 나타나며 반복 사용 시 내성에 의해 효과가 감소하며 중단 시 금단 증상을 유발합니다. 두 번째, 각성제입니다. 각성제의 효과는 기분을 좋게 만들게 하고 피로감을 줄이며 에너지가 상승하는 느낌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각성제를 과다 투여할 경우 고양된 느낌을 느끼면서 활동이 증가하고 과다 행동, 안절부절 못함, 지나친 경각심, 예민한 반응 등을 보이고 불안과 긴장감이 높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코카인입니다. 코카인 사용 시 보통 기분 고조 상태를 느끼며 이후 활기가 넘치고 사교성이 좋아진 듯 하지만 말이 많아지고 불안해하거나 긴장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만성적 사용 시 피로감, 우울감, 사회적 위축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환각제입니다. 환각제는 지각, 감각, 사고, 자기인식, 감정 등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로 시간에 대한 감각, 망상 등을 유발하며 환시, 환청, 환촉, 환취 등의 환각 현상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비교적 젊은 층에서 사용이 많고 약물에 의한 신체적 손상이 다른 약물에 비해 적은 편입니다. 다섯 번째는 마리화나입니다. 마리화나는 초기에 기분이 뜨는 느낌이 들고 부적절한 웃음, 긴장이 풀린 듯한 진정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마리화나를 다량 복용 시 사고, 집중, 지각 및 정신운동 기능이 행동의 장애를 보이게 되며 꿈과 같은 환상의 상태에 빠지기도 하고 외부 자극에 민감해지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카페인입니다. 카페인을 50에서 100mg 섭취할 경우 각성 상태가 증가하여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고 다행감을 느끼며 언어나 동작 수행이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소량의 카페인에 의해 안절부절 못함, 과민, 흥분, 불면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흡입제입니다. 흡입제를 코나 입을 통해 들어 마실 경우 폐를 통해 흡수되며 약 5분 이내에 약리적인 반응을 유발하게 되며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나며 빠른 쾌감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다양감, 흥분, 붕 뜬 느낌, 착란, 공포, 신체의 왜곡된 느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중독약물의 종류입니다. 종류에는 총 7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마약성 진통제와 수면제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전형적인 증상으로는 인식이 저하되고 호흡이 억제된다는 증상이 있습니다. 두 번째, 교감신경계 항진제에는 코카인과 암페타민이 있으며 흥분 상태와 동공확장, 식은땀이 나고 맥박이 증가하며 혈압이 상승한다는 증상이 있습니다. 세 번째, 유기인계 혹은 카바메이트 살충제인 콜린성 약물은 침, 눈물, 식은땀, 구역, 구토, 배뇨, 설사, 근력저하, 기관지루, 호흡곤란을 일으킨다는 증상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항콜린성으로 인식저하, 동공확장, 건조하고 붉은 피부, 요저루, 장운동 저하의 증상을 보입니다. 다섯 번째, 살리실산은 의식저하, 과호흡, 이면, 맥박수 증가, 구역, 구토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여섯 번째, 인슐린 혈당 강하제인 저혈당으로 인식 저하, 식은땀, 맥박수 증가, 혈압이 증가한다는 증상이 있으며 세로토닌성으로는 의식 저하, 긴장도 증가, 발열의 증상을 보입니다. 다음은 약물 복용의 건강 폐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추신경계의 억제 작용을 나타내는 약물에 중독되었다면 호흡 억제에 의한 작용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고, 콜린성 약물에 중독된 경우에도 호흡근이 약화되고 기관지 분비물이 증가로 호흡을 제대로 하지 못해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합니다. 교감신경계 향진제 중독은 건강한 사람에게서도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이 발생하여 사망할 수 있고 부정맥, 대사성 산증, 간부전 등 약물에 따라 특이적인 기전으로 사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약물 중독에 따라 대중적인 처치와 더불어 특이 해독제가 있다면 해독 처치를 시행해야 합니다. 이때 인공호흡기 등의 중환자실 치료를 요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약물은 급성 중독이 회복된 후 별다른 후유증을 남기지 않는 것이 보통입니다. 다음은 연령층별 약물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첫 번째, 영아의 경우 자궁 내에서 약물에 노출된 경우에는 저체중아 혹은 미숙아로 출생하며 지적 발달 저하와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 청소년의 경우 저조한 학교 성적과 중도 탈락, 예기치 못한 임신, 폭력, 감염성, 질병 등의 위험에 노출됩니다. 세 번째, 성인의 경우 생각, 기억, 집중에 문제가 발생하며 사회적 행동 발달 미숙, 작업 능률 저하, 미숙한 인간관계를 가지게 되며, 네 번째, 부모의 경우 무질서와 스트레스가 난무한 가정, 아동학대 혹은 무시, 자녀의 불행과 성장장애, 약물 남용에 대물림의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다음은 진단 및 치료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단법의 경우 병력상 어떤 약물에 노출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필수적이고 중요하며, 약물에 따라 혈액 혹은 소변 검사를 통해 중독된 약물을 확인하여 진단할 수도 있습니다. 노출된 약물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전형적인 증상에 따라 대중적인 처치를 하게 됩니다.
치료법으로는 각 약물은 고유한 특성을 갖기 때문에 급성기의 치료는 약물의 특성에 맞춰 치료를 해야 하며 동기부여, 대응 기술의 교육, 대안 제시, 고통스러운 감정의 해소 등의 진단과 치료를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환자의 증상이 약물 중독 때문에 발생한 것인지 빨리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소에 환자가 먹던 약이나 가족들이 먹던 약물이 있다면 없어진 약물이 있는지, 빈 약봉지가 있는지, 그 종류와 양, 약물에 노출된 시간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단 및 치료에 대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기부여는 본인이 치료를 받아야 하는 동기를 부여하여 자발적으로 치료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이 치료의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대응 기술의 교육은 자신의 결함에서 빚어지는 사회적 환경에 적절하게 대응하는 기술을 습득하여 정신적 스트레스를 낮추어 주는 것이 약물에 의존하는 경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대안 제시는 사회적 관계 형성을 통해 세상에 소통하는 법을 익히고 약물 이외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고통스러운 감정의 해소로는 환자가 불쾌한 감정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그러한 감정의 원인을 이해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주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초기 처치는 기도 확보, 호흡, 순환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심각한 중독을 유발할 수 있는 약물을 복용한 지 1시간에서 2시간 이내의 급성기에는 약물의 종류에 따라 위세척이나 활성탄을 투여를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약물의 종류에 따라 특이 해독제의 투여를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약물 중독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